그럼 뭐가 중요하냐? ABC 파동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 대일입니다. 뭐가 일 대일이냐? A 파동과 C 파동이 일 대일로 나온다. 이걸 중점적으로 봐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초트입니다. 엘리어트 파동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임펄스 파동에 대해 배웠죠? 임펄스 파동은 뭐다? 추세 파동의 가장 대표적인 형태의 파동이다. 파동 카운팅을 하는데 어떤 시작점으로 나타난다 했어요. 그래서 중요하다 했죠. 마찬가지로 오늘 배울 ABC 파동도 조정 파동의 가장 대표적인 형태입니다. 특히 이 ABC 파동은 엘리어트 파동에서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는데요. 임펄스 파동의 경우 어떤 추세에 최초로 등장하기 때문에 파동 카운팅을 시작하는데 필요하다면 ABC 파동은 추세 파동 다음으로 나오는 파동이기 때문에 타점을 잡는 데 활용합니다. 우리는 이제 매매를 하기 위해서 타점이 중요하죠. 그래서 ABC 파동을 잘 배워두는 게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ABC 파동 한번 배워볼까요? 앞서 말했지만 ABC 파동은 대표적인 조정 파동입니다. 따라서 차트에서 가장 많이 등장해요. 이 ABC 파동은 분석하는데 어떤 기준점이 되기도 하고 실제로 내가 매매를 진입하기 위한 근거로도 많이 활용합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ABC 배울 때 오삼오냐 삼삼오냐 이런 거 많이 챙기잖아요. 이거 근데 별로 쓸데가 없습니다. 매매하는데. 이 파동 개수 너무 심각하게 고려하지 마세요. 그럼 뭐가 중요하냐? ABC 파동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 대일입니다. 뭐가 일 대일이냐? A 파동과 C 파동이 일 대일로 나온다. 이걸 중점적으로 봐야 합니다. 우리가 ABC 파동을 타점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유는 이 A 파동과 C 파동이 높은 확률로 일 대일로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카운팅을 할 때 이것을 꼭 기억하고 진행해 주세요. 자, 그럼 ABC 파동의 구체적인 형태를 한번 알고 넘어가야겠죠. ABC 파동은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오삼오 지그재그, 삼삼오 플랫인데요. 우린 이걸 파동 개수로 파악하지 않고 조정 파동과 추세 파동으로 구분할 겁니다. 아직 이 개념이 부족하신 분들은 짧파강 일 편을 다시 확인해보세요. 우선 지그재그 에이비씨부터 알아보죠. 지그재그 에이비씨는 두 개의 추세 파동과 한 개의 조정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추세 파동은 다섯 개, 조정 파동은 세 개의 파동으로 나타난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삼오 지그재그 이런 식으로 불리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세부 파동 개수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지그재그 에이비씨의 경우 B파동 조정이 A파동 대비 영 점 칠팔육 이상 눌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보통 가장 아름다운 모양은 영 점 삼팔이에서 영 점 육일팔 배 정도 눌리는 경우입니다. 어떤 추세 파동이 등장한 뒤에 그 조정이 이 정도로 나타났다고 하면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관점이 이 지그재그 에이비씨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때 타점을 잡고 A파동의 일 대일 지점까지 파동의 진행을 예측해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이 분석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도 이 B파동의 조정입니다. 이때 내가 A파동의 추세를 발견하고 B파동을 바라볼 때 어느 정도 규모에서 조정이 멈출지, 또 이 세부 파동의 모양이 어떤 식으로 나올지 계속 카운팅 해야 돼요. 이건 나중에 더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까 일단 넘어가죠. 다음은 플랫 에이비씨입니다. 보시는 대로 플랫 에이비씨는 두 개의 조정과 한 개의 추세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여기서 A파동이 지그재그와 다르게 조정 파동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따라서 삼삼오 이런 식으로 불리는 거예요. 지그재그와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C파동은 A파동과 일 대일로 나타납니다. 근데 플랫 에이비씨는 지그재그보다 매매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 이 A파동이 앞선 어떤 파동의 조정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A파 끝에서 조정이 끝났다고 판단하고 나중에 C파동에서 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플랫 형태는 B파동이 A파 저점 혹은 고점을 침범하는 불규칙 패턴이 존재해요. 이러면 자칫 관점이 크게 틀릴 수 있거든요. 이 플랫 ABC 특이 패턴은 조금 이따가 간략하게 한번 다뤄볼게요. 자, 플랫 에이비씨의 가장 큰 특징은 A파동이 조정 파동으로 나타나는 것과 B파동 조정이 영 점 칠팔육 배에서 A파동 시작점 근처까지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이런 특징 때문에 실제로 플랫 에이비씨가 진행될 때 이 B파동 눌리면서 매매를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 저점에 가깝게 파동이 진행되기 때문에 트레이더들이 이 지점에서 무서움을 좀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보통 이 플랫 에이비씨는 어떤 강한 추세에 조정으로 나타나는 경향이 있어서 실제로 타점을 잡기가 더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플랫 에이비씨가 존재한다고 알아두기만 하고 실제로 매매는 주로 지그재그에서 진행하게 됩니다. 다만 파동 카운팅하는 방법 자체는 알아둬야겠죠? 다음은 플랫 에이비씨의 특이 패턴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봅시다. 이 패턴들은 사실 초보자들에게 권장하는 건 아니라서 자세한 설명은 좀 생략할게요. 다만 이런 게 존재한다고만 알고 있고 더 자세한 특성은 제가 판매하고 있는 파동의정석 에이 제로라는 전자책이 있는데 그 책에서 한번 확인해보세요. 아니면 인터넷에서 찾아보든가. 암튼 플랫 에이비씨는 매매를 어렵게 만드는 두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하나는 B파동이 A파동 시작 지점을 침범하는 불규칙 패턴이 있고 C파동이 A파동과 일 대일로 나오지 않고 일 점 육일팔 배 이상으로 연장되는 확장 패턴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패턴을 결합해서 나올 수 있는 세 가지 형태가 있어요. 첫 번째, B파동이 불규칙하게 나온 뒤 C파동이 일 대일로 등장해서 약간 미달하는 모양으로 보이는 경우 이걸 러닝 플랫이라고 해요. 러닝 플랫은 추세가 강한 경우에 주로 나타나는데 B파동이 A파동을 이렇게 침범한 뒤에 C파동이 A파동의 일 대일 혹은 영 점 칠팔육 배 정도로 마무리됩니다. 두 번째, C파동이 A파동의 일 대일이 아닌 일 점 육일팔 배 이상 강하게 나타나는 경우 이것을 확장 플랫이라 합니다. 이 모양은 사실 플랫이 아닌데 플랫의 한 형태이기 때문에 사람 굉장히 헷갈리게 합니다. 자, 세 번째, 불규칙 패턴과 확장 패턴 이 두 가지가 모두 결합하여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를 불규칙 플랫이라 합니다. 이거는 우선 이런 모양이 있다는 것만 기억해 두세요. 모양은 이상하지만 플랫의 기본적인 파동 형태, 조정, 조정, 추세 이 규칙은 지키게 됩니다. 세 가지 모두 다. 자, 지금까지 ABC 파동의 대략적인 특징은 알았습니다. 우리가 ABC 파동을 알아야 하는 이유가 뭐라 그랬죠? 주로 타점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차트에서 가장 많이 찾아야 하고 익숙해져야 합니다. 제가 ABC 찾는 연습을 돕는 무한 ABC 찾기라는 기법도 따로 업로드 해두었으니까 함께 봐주시고요. 이번 강의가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제 매매의 핵심 에이비씨디 파동인데 이 개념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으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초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